안녕하세요. 이샘 아뜰리에 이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골반바지를 한번 패턴을 또 볼까 합니다. 골반바지. 자, 골반바지 어떤 바지든 치수부터 설정을 해야 된다 했습니다. 그죠? 허리 둘레 68, 엉덩이 둘레 92, 그 다음에 기장을 90, 그 다음에 엉덩이 길이 18, 미디 길이 4분의 엉덩이 플러스 2cm, 그죠? 자, 얘 허리를 4로 나누면 17, 엉덩이를 4로 나눴더니 23이 됐습니다. 그죠? 요 치수 나눴으면 미디 길이가 25가 나오겠죠. 그죠? 자, 요 치수 갖고 똑같이 우리가 골반 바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바지 이렇게 떴으면 아래 위로 여유를 조금 주시고, 자, 요렇게 해서 똑바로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직각을 먼저 그립니다. 직각을 그려서, 자, 75, 그 다음에 15를 더했더니 90, 그죠? 90, 바지 길이 90 잡고, 그 다음에 엉덩이 길이 18, 25, 미디 길이 18, 25, 이렇게 해서 두 선을 연결시켜 줍니다. 이렇게 이 선도 마찬가지로 쭉 그려주고, 자, 그 다음에 무릎선 여기 미디 길이에서 바지통 길이에서 2등분 32.5에서 여기서 할게요. 여기에 2등분 32.5에서 5cm 올려준 선, 요게 우리가 무릎선이라 했습니다. 이렇게 무릎선까지 올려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엉덩이 4로 나눈 내 엉덩이 둘레 플러스 1cm, 24cm, 이렇게 24cm 해서 두 선을 연결시켜 줍니다. 이렇게, 그죠? 연결시켜 줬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앞에 몇 센치가 내려오느냐? 1cm 똑같습니다. 1cm를 내려와서 이렇게 지금 그대로 그려줍니다. 자, 여기서부터 4로 나눈 내 허리둘레 플러스 다트 3cm 한 개만 줄 거예요. 그러면 17에서 20 되겠네. 3cm, 그죠? 그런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엉덩이까지 그대로 연결시켜줍니다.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끝점을 0.5 올려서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그렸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려놓고, 자, 다시 여기 미디 쪽으로 와서 4cm 올려줍니다. 4cm 올려서 전체 길이의 2등분점을 찾습니다. 14. 2등분점 그대로 찾아주시고, 자, 중심선을 잡아줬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2cm 내려온 점 있죠? 찾으세요. 다시 2cm 내려온 점을 찾아서 바지통 얼마를 할 거냐? 8cm. 여기도 8cm 좋습니다. 8cm, 8cm 바지통을 먼저 잡았으면 요거 2cm하고 요거 바지통하고 요렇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고 곡자를 이용해서 이 2cm를 요런 무릎선까지 다시 자연스럽게 그려주면 됩니다. 자, 그랬으면 어떻게 얘도 재봐야 되겠지요. 쟀더니 10.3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도 10.3 이렇게 그려서 양 무릎통을 같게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요게 미디에서 하고 이렇게 연결시켜 주고, 자, 이렇게 해서 옆선은 연결이 되었고, 요게 삽부분에도 4cm 같이 내려와서 요거 그려주는 거 매번 기본 원형에서 설명 다 했습니다. 자, 그 기본 원형을 한번 보고 오셔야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밑도 그려줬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골반 바지는 이렇게 완전히 그려준 다음에 여기서부터 3cm 내려온 점 하나 잡으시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끝에서 1cm 내려온 점을 잡아서 얘를 약간 곡자를 이용해서 여기 허리선을 이만큼 내려줍니다. 이렇게 내려준 다음에 어떻게 허리벨트 3cm를 또 잡아줍니다. 허리벨트 3cm 이렇게 해서 같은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요게 이제는 벨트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다트가 빠졌네, 그죠? 다트 아까 3cm를 1.5, 1.5, 3cm 주고 처음에 우리 기초선에서 그대로 9cm 내려와서 다트를 먼저 그려줘야 되는데 늦었네, 그죠? 자, 요렇게 해서 얘는 나중에 다트로 박아줄 거고 얘는 없앨 거예요. 은피 나중에 이렇게 벨트는 할 때는 벨트는 다트가 잡혀지면 안 되니까 얘는 없어질 거고, 얘도 이렇게 나중에 MP로 잡아 얘도 없애줘도 됩니다. 재단할 때 없애줘도 되고 아니면 박아줘도 되고, 골반바지 뭐 굳이 안 해줘도 될 거. 앞에 같은 경우는 여기 워낙 짧으니까 굳이 안 박아주고 나중에 없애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골반바지 앞판을 완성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벨트까지 있는 데다가 너무 복잡하니까 요번에는 요거를 카피를 해서 뒤를 따로 뜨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요렇게 종이 하나 이렇게 넣어놓고 우리 뒤에 앞에 그렸던 선들을, 그죠? 한번 그대로 그려 보겠습니다. 카피를 합니다. 앞에 거를. 크게 세세하게는 할 필요 없고 큰 외곽선만 따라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중심선은 반드시 그려줘야 되겠죠, 그죠? 중심선 그려주고, 뒤도 뒤 바지통, 앞바지통도 이렇게 그려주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허리선도 제일 우리 기초선 있죠? 처음에 그렸던 직각선 있죠, 그죠? 그것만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엉덩이선 그려주고, 그죠? 이렇게 해주면 외곽선은 그려줘야 되겠지. 자, 앞판이 이렇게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주면 돼. 카피를 해주면 됩니다. 앞판 거 그대로 카피해 준 다음에, 자, 여기서 우리가 뒤를 그려줄 거예요. 자, 얼마 뒤 1cm 내려오고 엉덩이에서 2cm 내려오고 그대로 똑같이 쭉 그려줍니다. 그려준 다음에 2cm 나간 점, 그 다음에 끝점 출발점하고 같이 그려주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18cm 다시 앞도 그려줬습니다. 자, 요렇게 그려주고 여기서부터 4로 나눈 내 엉덩이 플러스 1cm, 그죠? 24. 그 다음에 여기도 허리 4분의 내 허리 다트 3cm 한 개 줄 거예요. 자, 여기에서 17에서 3cm면 20. 그랬으면 얘하고 두 선을 쭉 연결시켜 주세요. 연결시켜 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서 0.5 나가서 마찬가지로 살짝 수정해 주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서 무릎선이 빠졌구나. 네. 자, 무릎선 카피를 빠졌네. 이렇게 해주고, 그런 다음에 1cm 1cm 뒤 키워주죠. 그죠? 다시 뒤에도 무릎통 1cm 1cm 그려주고, 자, 여기는 몇 cm가 나가느냐? 마찬가지로 6cm가 나갑니다. 6cm 나가서 1.5, 1.5가 나왔어요. 그죠? 1.5, 1.5 들어서 이제 1.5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대로 내려와서, 자, 이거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먼저 한번 그려주고, 그죠? 중간쯤에, 이게 중간쯤에 한 1cm 정도 들어와서 얘하고 그려주고, 다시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그려주면 요게 1cm 되게끔 이렇게 그려주고, 뒤도 마찬가지로 부분이 들어가네. 뒤도 한 2등분점 이렇게 잡아서 여기를 이렇게 그려주세요. 뒤도 이렇게 그려주면 뒤가 외곽선은 다 끝났고, 여기도 연결이 됐구나. 자, 다 됐죠, 그죠? 그런 다음에 뭐가 남았습니까? 다트가 남았죠? 다트는 전체 길이에서 2등분점 찾아서 직각 내려서 12cm, 그런 다음에 1.5, 1.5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똑같이 그려놓고 이제는 벨트 아까 우리가 여기는 앞판은 조금 많이 내려왔죠. 그죠? 앞부분이 많이 내려왔는데 얘는 그냥 1cm만 내려줍니다. 뒤는 1cm 내려오고 이쪽에도 1cm 내려오고. 자, 얘하고 얘하고 먼저 내려줍니다. 벨트. 그런 다음에 우리가 벨트 폭을 3cm로 하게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3cm 위에서 3cm 내려와서 D벨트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D벨트. 얘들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 없애줄 거고, 얘는 다트를 박아줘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골반바지 패턴을 뒤하고 여기 앞하고 따로 한번 그려봤습니다.